I remember the time I knew what happiness was. Let the memories live again. Awesome, everyone. Boys and girls, 소년, 또 Don't ask 이번에는 특별히 뉴욕의 Broadway. 우리나라도 브로드웨이 그 쇼가 굉장하죠. 개척자라고도 할수 있겠습니다. 이은혜 교수님을 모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은대입니다 반갑습니다. 캣츠가 지금 다시 리바이벌 됐죠 2016년에 네, 네, 16년 네. 새로 다시 캣츠가 브로드에 다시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거의 16년 만에 맞아요. 다시 올라온 거잖아요 아. 총 합해서 몇년 동안 하고 있는 겁니까 캣츠가 81년도에 연기에서 시작해서 이야. 82년도에 미국으로 건너왔으니까 그럼 30년 정말 오랜 시간 장수한 작품 중에 하나죠 <laughs> 제가 시작을 잘 못해서 락앤롤 하는 거 아니었어 <laughs> 뮤지컬로, 뮤지컬로 하셨어요? 뮤지컬로 가가지고 아, 야, 또 다른 <laughs> 그 스토리라인이 어떻게 됩니까 캣츠는 사실 고양이들이 모여서 그고행 구조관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그렇죠, 일도의데우도회처럼올듀트럼이라는그 그렇죠. 네. 역할이 이렇게 보고 있다가그다 각각 신해서 고이구들의 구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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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그런 구조로 되어 있 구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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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도뽑 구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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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의미에서그 종교적인 느낌 도의구 티에스 엘리어스 All Parsons Book of Practical Cats 그렇죠. 이런 제목의 그 소설의 시에서 만든 사실 앤쥬르라는 그 작곡가가 티에스 엘리어스를 쓸려고 이거 뮤지컬 한거 만들면 좋겠다 이 앤쥬르가 카메론제인맥킨토 씨를 만나서 어. 둘이 머리를 굴리기 시작한 거죠 어떻게 <laughs> 만들었을까 근데 예. 앤쥬르 로이드 웨버가 보통 놈이 아니에요 보니까 그냥 최고 뮤지컬에 이 사람이 다 했더라고요 작곡 가고 음악 가니까 네네. Phantom of the o p e r a Jesus Christ s u p e r s t a r a 캣츠는 물론이고 새로 부 t 의 미모의 젊은 여인이고 내력적은 여자가 앤젤로이드만난거예요 깜짝 놀란거예요 다음 작품 나를 좀 써줘. 다블링하고 어, 막아 마누라 다음 작품 너 주인공이야 그 다음 작품이 뭐였는가 Phantom of the Opera 그렇죠. 그래서 셀러브라이션이 하루만에 쓰다가 됩니다. 페치 같은 경우는 주연 뭐 조연 할거 없이 전 고양이들이 거의 무대에 두 시간 반 동안 아, 나와 있어요. 아, 뭐 텐트에 노래가 텐트에 없어도 텐트에 나는. 나는 내가 계속 움직이고 뭔가를 계속 옆에 있는 고양이랑 네. <laughs> 이렇게 네. <laughs> 움직여야 되니까 너무 많아서 굉장히 힘든 작품인데 사람처럼 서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laughs> 보이시면 이렇게. <laughs> 자, 우리 나 짜잔. <laughs> 이렇게 이렇게. <불어와서>? 약간 이렇게. <웃음> 네. <웃음> 이렇게 쥐어 이렇게 쥐어 이렇게 줄어 이렇게 됐다는 캐츠 같은 경우는 고양이 되기 연습을 해요. 연습실 있잖아요. 무용실 같은 데다 이렇게 넣어놓고 계속 고양이로 기어 다니고 아. 걸어 아까 보여드렸던 동작처럼 아. 서서 죄송해요. 다니는데 그를 일주일 내내 그것만. 해요. 아. 그 동사를 그냥 몸에 안들리네네. 그래서 저희가 말하지 않고 몸으로만 해도 그 캐릭터가 보이게 고양이마다 고양이들이 지금 올리는 타이즈를 입고 있어요. 거의 발가벗은 느낌이 네. 들어서 네. 근데 저희가 올 타이즈를 <laughs> 입은 상태에서 그 꼬리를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되게 <laughs> 벌거벗은 오. 느낌이 드느냐 야. 안 드느냐가 있어요 야. 나름 옷을 <laughs> 이거를 준비해 오셨대요 아 그렇네 네, 아, 맞춰왔어요 블랙, 옐로우 네. 아, 이렇게 아, 해서 역시 노란 맞춰서 예술가는 다른 거 그러시네요 본으로 봤을 때는 재미있는 쇼에 불과하지만 굉장히 많은 의미들이 사실 숨어있어요 무슨 <laughs> 뭐 <좀> 쉽게 다고 <laughs> <laughs> Let my people come! Rock a n roll! 우 o 이 w o 교수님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 o f o o w o w me baby o o Woo! Woo! o l l o w me baby o <laughs>